마피아예요.
마피아 몇 명이에요?
여기 앉아, 여기. 땡겨서 앉아봐.
일자로 앉아.
아, 그러니까 땡겨서 앉으라고요.
예. 마피아 몇 명인가요?
마피아 두 명, 두 명의 경찰, 의사 네.
경찰 없고 한 명이요?
아, 저는 한
경찰 있게 해요.
마피아 두 명, 경찰 없고, 어? 경찰 있어요?
경찰 있어요.
아, 경찰 있으면 너무 막 금방 들켜.
그죠?
우리 너무 잘해서 이제.
오케이 오케이. 경찰 없이.
마피아 두 명, 경찰 없음, 의사 한 명.
오케이.
네.
난 계속 원스 보고 있을 거예요. 잘 들켜서.
아니 근데 원스 표정에서 너무 티나. 표정하지 마요.
나 뽑힌 줄 알았어.
음.
뽑힌 줄 알았어요. 마이크.
아 무서워.
마피아 하는 거 얼마만이에요? 그러게.
오랜만.
마피아, 아니, 아니, 이거. 마피아는 있겠습니다. 어? 뭐라고?
끝났나요?
잠시만요. 마피아끼리 확인해야 돼가지고요. 확인해서 너 왜 눈 떠?
어? 아니, 끝난 줄 알았어.
오케이. 마피아끼리 서로 눈을 확인해주세요. 네.
아까 눈 뜬 사람 누구야?
뽑는데 왜 웃는 거예요?
너 마피아구나?
아니, 마피아 뽑기 전에 뜬 거잖아요.
난 다현이 아는 것 같아.
아, 나 다현이
미나가 마피아 같은데?
제가 얘기한 거 아니야?
나, 나 의사는 누군지 알 것 같아.
채영이도 마피아 같은데.
하지만 말하지 않겠어요.
왠지 것 같아요.
나도 채영이 마피아 같아.
저요? 아, 나 한 명은 다현이 진짜 맞는 것 같아.
아니, 왜 이렇게 몰아서
다현이 그래?
넌가?
너 저쪽에 아, 이쪽에 한 명 있긴 있는 것 같아.
나?
나? 나 이쪽에, 이쪽에 한 명 있어, 이쪽에.
모모, 채영이?
나 시민인데?
와, 원스 진짜 표정 하나도 없어.
지금 찾기가 힘들어요.
아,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그지?
다들 누구 거 같은지 얘기해볼까?
채영. 사나 언니. 사나 언니. 넌 날 너무 좋아해.
미나는?
사나 언니. 모모. 아닌데?
저쪽, 저쪽에 한 명.
저쪽에 한 명 있는 것 같아.
난 미나인 것 같아.
옆에 앉아있진 않을
다현이는?
그래, 일단 한 명 뽑자.
일단 이쪽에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이쪽에서
일단 누구를 죽여야지.
나 채영이. 그럼 채영이 두 표인가? 채영이 한 표. 나는 마피아는 잘 모르겠는데 미나가 뭔가를 맡은 것 같은 게 뭐 의사든 마피아든 뭔가 이렇게 눈 딱 떴을 때 잘해봐야지. 뭔가 이런 <laughs> 눈빛이 있었어.
아니, 원수 계속 웃고 있으니까 나도 웃게 되는 거야.
아, 그래? 그럼 마피아는
저 진짜 죄송한데 물, 물, 물 좀 주세요.
왜 마피아라서 목이 타나 보지?
채영이가? 사회자님 물.
워터 워터.
그런가 보지?
난 사람이라서 물이 필요해.
어, 사나인 것 같아. 그지, 나 사나인 것 같아.
사나? 어, 사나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사나 언니인 것 같아.
사나 뭔가 이상한 거.
지유는?
저는 시.
아니.
저 방금 제가 사나일 것 같다고 했는데.
누가 마피아일 것 같습니까?
아, 그래요?
네.
그 다음 모모는요?
원수들 괜히 물 마시고 싶다고 하, 한 마리 하면 안 돼요.
모모는요?
조심할게요.
모모 언니는요?
사나.
마피아?
사나는요?
저는 오늘은 진짜 그게 안 가는데 저는 진짜 아닙니다. 시민 여러분들. 근데 누군 거 같다고
여기 누군 것 같아요?
누군 것 같아요?
나 다현이?
이상하네?
아, 아까 눈 뜬 것 때문에.
다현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채영이는요?
저는
어?
왜?
어.
모모 언니랑 사나 언니랑 채영이가 표가 나왔어. 왜? 사나가 제일 많은 거 아니야? 사회자님 들으셨나요?
누가 표가 제일 많아요?
사나가요?
근데 나 왜 갑자기 그 물리 그 뭐냐 뭐라고 해? 왜 그거 어, 왜 그거 당한 거야?
몰리는 사나가 뭘 먹었어?
물 물 한 번 먹었다고 그니까.
예. 물이
일단 진행을 해주세요, 진행자님.
네.
물이 잘못했다.
자, 그럼 사나가 마피아인 사람 손 들어주세요. 자, 세 명. 어, 모모가 마피아인 것 같다. 두 명. 다현이가 마피아인 것 같다. 한 명.
자신 있게 들어, 자신 있게.
사나 다수결로 사나.
자신감 있게.
채영 채영이 아까 얘기 나왔잖아요.
채영이 한 명이었어요.
아, 그래요?
채영이 한 명, 미나 한 번.
어, 저 나 그럼 모모 모모 두 명이었죠. 모모 한 명.
한 명이었어.
아까 두 명 누구 나오지 않았어? 모모 두 명이었죠.
모모 두
모모 둘.
어, 저 그러면 모모 할게요.
명이었고.
오!
그러면 삼 대 삼으로 갈랐어요. 사나가 마피아인 사람 손 들어주세요.
어?
두 명. 모모가 마피아이다.
둘 중에 꼭 하나 골라야 돼요, 여러분.
꼭 둘 중에?
멤버들. 어.
모모 사나 중에.
둘 중에 하나.
어?
만 골라 yes or yes.
오케이, 나도 진행해주세요.
둘 중에 하나만 골라. 모모가 마피아다.
역시.
손 들어주세요. 사나가 마피아다.
어, 모모 아니면 사나니까.
자, 그러면 사나를 죽이겠습니까? 살리겠습니까? 죽여요.
난 아닌 것 같은데 진행을 위해서 죽여야 하나?
나 진짜 아닌데.
일단은 난 아닌 것 같아.
일단 진행해야지.
일단 죽여요.
네.
사나의 마지막 발언.
나 진짜 아닌데.
네, 죽었습니다.
아.
밤이 되었습니다.
아닌 것 같아, 사나.
밤이 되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난 알지.
넌 말해. 너 안 걸렸어요. 밤이 되었습니다. 네, 마피아 일어나주세요. 죽일 사람. 네, 의사 일어나주세요. 하겠습니다.
의사는 진짜.
웃는 거예요, 원스?
의사 누군지 알 것 같아.
누군지 알 것 같아. 채영이 죽었어요.
어? 어?
마피아가 그냥 똑똑하게 생각해서 별로 발언 안 한 채영이 죽인 것 같아.
그럼 저 마지막 발언 있어요? 없어요?
네, 아, 있어요.
있어요?
네, 해주세요.
채영 의사니?
모모 언니랑
아니 아니겠지, 맞아.
나연 언니인 것 같아.
어, 나도 지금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 나연 언니 같아. 맞아. 완전 나연 언니 같아.
그 뭐지?
야,
모나!
완전 나연.
모나
근데 왜 나 죽인 거야 너?
뭐, 뭐, 뭔지 알죠?
뭔지 알죠?
네.
왜 웃어? 왜 웃어요?
나연 언니가 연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마피아일 수도 있어.
모나 모나미.
모모랑 나연 같다고요?
야, 채영아 밥 먹으러 가자.
모모랑 나연 같다고? 네. 너 이제 죽었지?
어, 아니. 아, 나연 언니 같아. 아까, 아까 다현이 의사 누군지 알 것 같다 그러지 않았어요? 누굴 것 같아?
약간 우- 원스 웃는 거 보니까 아 근데 의사 말하면 안 되지 않아요? 시민이니까. 미나 한 번 말하면 죽일 수 있어.
아, 미나 한 번만 죽여보면 안 될까?
왜? 언니가 죽이려고?
어, 마피아네.
시민 이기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시민분들?
이기고 싶어서 이런 잡는 거지.
저는 아니에요.
아니, 뭔가 나연 언니 딱 느낌이 왔는데.
에?
시민
진짜 느낌 안 좋다.
이렇게 게임
안 좋은가, 감이 안 좋은가 보지 뭐.
언니 이기고 싶어서 나 죽이고 거야?
지우인가? 나? 어, 마피아 같아서. 나? 갑자기? 그럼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그럼 의사인가?
나 진짜 아니야.
아, 모모인가?
얘 나 아니야.
아, 얘 이상해, 얘 이상해, 얘 이상해요.
나는 나연 언니가 연기를 상상 속았어서 나연
진짜 잘한다.
아니야.
언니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얘야, 필이 왔어. 진짜. 왜냐면 다현이가 마피아 하면 구구절절 말이 많아. 얘지? 뭐야 연기. 지목해볼까요?
네, 지금 하나, 둘, 셋.
난 나연 언니. 나연 언니. 왜냐면 나연 언니 되게 다른 사람 잘 몰아가.
아, 되게 자연스럽게.
나 서, 서민아님 하나 둘 셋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진짜로?
와,
아, 진짜? 진짜 나 죽어도 돼?
네, 다현 언니 죽이겠습니까? 살리겠습니까?
죽여봐, 그러면.
네.
아, 죽일게. <laughs> 알았어. 마지막 발언할게요. 시민들 진짜 너무한다.
네, 밤이 되었습니다.
와, 마피아 누구야?
밤이 되었습니다.
아닌가 봐.
밤이 되었습니다.
나도 듣고 충격적이었어.
아, 지연인가 봐.
김다현, 미나, 일단 눈 감아주세요.
지연인가 봐.
마피아 일어나세요. 누굴 죽이겠습니까? 네, 의사 일어나주세요. 아침 밝았습니다.
아, 의사가
의사가 의사가 계속 본인 살리죠. 그쵸? 그러니까 웃는 거죠. 원스.
나 왠지 미나 아니면 다현인 것 같아.
또 나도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효 씨 죽었어요.
아, 이럴 줄 알았어. 야, 미나 아니면 다현이네.
저희 이십 분에 가야 된대요. 지금 몇 분인데요? 십삼 분이요. 아, 오케이. 빨리 이번 판만
그래, 그래요. 자, 지효가 죽었습니다.
네.
다음, 나, 미나? 미나 죽이겠습니까?
나 미사야.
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제 그거 하면 시민, 아니, 시민이 이기거나 마, 마피아가 이기거나 그러는 거예요.
다현이.
알겠죠? 이 판에서
아, 다현 언니 늘었다.
다현이? 미나는?
그래, 다현이야.
다현이? 다현이를 죽이겠습니까?
다현이네.
네, 다현 씨 죽었습니다. 어.
아니 뭔가 내가 그렇게 하면은 일단 둘 다 살 것 같거든요.
아.
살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첫 번째 죽었네? 아니 일부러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왜 저를 죽인 거죠?
그냥
그냥.
그냥요.
나는
김다현은 마피아를 하면 항상 급식당만 죽여요.
오.
일단 채영이부터 죽여.
아니 다현이는 내가 말했듯이 그게 마피아 되면은 논리적인 척해. 그게 있어.
논리적이지 않아요?
논리적입니다.
근데 재밌다, 오랜만에 하니까.
오.
그러게요.
아니었어요.
아니, 죄송합니다.
뭐지?
우리 뭐 또 원스랑 토크를 해볼까요?
네, 원스 재밌었어요?
예! Yes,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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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재밌었나봐요, 매니저 오빠 언니들. 웃고 계시길래.
한 번 더. 한 번 더.
시간이 얼마 없대요.
아.
이번에 첫 팬사인 기념으로 이번 활동 질문 네, 해주세요.
음방 언제까지 돌아요? 다음 주에 하나요?
다음 주까지로 예정인데 더 할 수도 있고.
결방이 너무 많이
모르겠어요. 아, 아마 다음 주까지 할 것 같은데 이거 비밀인가? 굳이? 왜 비밀이에요?
내일까지 이제
알려주세요. 저희도 회사에 휴가를 쓰고.
아, 아니래요.
오.
더 하나요?
다음 주까지 아니에요? 맞아요?
비밀이 아니라고.
아, 비밀이 아니라고?
아.
누구지?
다현이 내일 아이유 만나요?
와!
완전 좋아하던데. 내일 삐삐 쳐요?
성공인데 성공.
아.
어, 내일 그거 시켜야겠다. 삐삐.
삐삐. 와우.
같이 아이유 선배님.
같이 같이. 어! 저 터져서 날아갈지도 몰라요.
우리도 쓰러질 것 같아요.
또 혹시 보셨냐고 이렇게 딱 물어보면서 이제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한번.
와. 와, 나연이 좋겠다.
너무 좋겠다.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기회가 어딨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 이제 소원이 하나 있다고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오, 번호 따는 거예요?
적극적인데?
채영이 되게 채영이 스타일이다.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죠.
아니에요. 저는 소극적인 임애나예요.
오!
아이유
유애나, 유애나.
저희 사실 티엠아이일 수도 있는데 그거 저희가 그 이동 중에 아이유 선배님 콘서트 간다는 얘기를 듣고 정연이랑 몇 명이랑 진짜 소리 지르지 않았어요, 우리?
아, 저도 완전 소리 지르고.
맞아, 엄청 소리 지르고 영상 찍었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올려요.
와우.
저도 못 봤어요.
신났어요.
또 다른 질문.
저희 콘서트 하게 되면 아이유 선배님 게스트로 나오는 거 좋아요?
네. 일본 콘서트?
어, 맞으셔가지고 아이유 선배님.
맞아. 또 질문. 에?
언제까지 귀여울 거예요?
질문.
제일 마음에 드는 응원곡 뭐예요?
그거 후회 안 해. 고민
대답 안 해?
해.
고민 안 해.
고민 안 해. 그거 너무
아.
마지막에 우리 예 언니 마지막 파트 트와이스 트와이스 그거 그게 너무 좋아.
맞아요.
불러주시면 해드릴게요.
하나만 선택해.
예.
이거랑 그 쯔위 파트 고민할 그거 해주세요.
네.
힘들면 포기를 줄게. 넌 모르기만 해. 고민할 필요도 없게 해줄게.
고민 안 해.
아, 너무 귀여웠어요.
맞아.
우리 응원법 되게 귀여운 거 많은 것 같아. 그 네 이거 대답하는 것도. 음, 그거 귀여웠는데.
예!
네 대답하는 거. 다현이 파트가 낙낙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번에 사나 파트도 있잖아요, 그거.
Yes.
있어.
Yes.
예. 사나 파트. 네.
내 맘은 정했어.
Yes.
아.
그럼
이제 잘해. 네.
아, 이번에도 어. 어, 밝아졌어 갑자기.
와,
뭐야?
오. 가는데?
중대 발표해야 될 것 같아요. 중대 발표.
어.
중대 발표 없나요?
어, 중요한 발표가 있나요?
중대 발표요?
네. 와.
질문 왜 이렇게 없어요? 네. 같이 먹는 영양제?
어.
영양제 갖다 챙겨 먹는 거
있어요, 있어요. 장어 도감.
와.
그걸로 영양을 챙기고 있어요.
맞아요. 또!
진짜 비 오는 소리 같아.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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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
비밀이지.
왜 갔을까?
어, 그럴 줄 알았어. 곧 알게 될 거예요.
되게
곧 알게 될 거예요.
어, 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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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아니, 좀만 기다려주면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기다리시면 나올 거예요.
아, 나오는 거군요.
나오는 거예요?
어디에 뜨긴 하겠죠.
네.
몽골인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어.
뭐 또 궁금한 거.
채영이 무릎 괜찮아요?
아, 가야 돼요? 아.
간대요. 우리 간대.
오케이.
이제 간대.
채영이 무릎 다친 거 괜찮냐고 물어봤어요.
아, 완전 다 났어요.
반창고 뗐어요?
반창고. 아.
걱정했었어요. 걱정했어요.
아, 근데 괜찮아.
다현이 발목은 괜찮아요?
오, 그래도.
별거 아니었어요.
네.
열심히 쳐서 열심히 했지.
오늘 저희 가야 된대요. 네, 그래서 오늘 첫 어, 에스오에스 팬사였는데 어, 아직 이렇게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아직 활동 남았으니까 어, 함께 해줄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인사할까요?
아, 아. 네, 오늘도 고마웠어요. 지금까지
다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맛있게 먹어요.
그리고 원스, 원스.
네.
오늘 언제 잘 거예요?
앉아.
어, 앉아요, 앉아. 앉아, 앉아. 열두 시, 한 시.
뭔가 있을 것 같다.
와!
뭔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그래서 아직 자주 안 자고 그리고 핸드폰 챙겨 다녀요.
Yes.
그리고 뭔가 뭔가 공간이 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오.
그리고 뭔가 어 혼자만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어.
맞아.
어, 저희도 준비해야 돼요?
있어. 오늘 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어, 이거 끝나고 바로 밥 먹고 있으면 되겠다.
네. 아.
다현아, 발목 관리 잘해. 발목 관리 잘해.
안녕.
하나야, 밥 맛있게 먹어.
고마워요, 원스.
누나들 잘 들어가요.